여러분, 요즘 뉴스만 틀면 나오는 원달러 환율. 대체 이게 왜 이렇게 난리일까요? 최근에 환율이 무려 천사백칠십 원을 넘어섰습니다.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라 우리 경제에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예요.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미국 때문입니다. 미국이 금리를 계속 높게 유지하면서 달러 가치가 엄청나게 올랐거든요. 이걸 킹달러 현상이라고 하죠. 이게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? 당장 수입하는 물건값이 비싸져서 우리가 느끼는 물가는 더 오르게 돼요. 장기적으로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돈을 빼가고 투자 심리도 얼어붙을 수 있는 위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우리 정부가 가만히 있지는 않겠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결국 세계 금융시장이 안정되어야 가능합니다. 당분간은 높은 환율이 계속될 것 같네요. 이럴 때일수록 우리 경제 상황에 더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.